안녕하세요. 중장년 건강 디자인 TV입니다. 여러분, 건강해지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시죠? 또 관심도 많습니다. 건강해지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는 이 방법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잘 먹고 변도 잘 보고 잘 자고 숙면도 잘 취하고 잘 움직여주는 운동도 잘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되기 쉽지 않죠. 마음뿐이지 실제로 이렇게 잘 보고 잘 자고 잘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려면요, 이렇게 잘 먹고 잘 보고 잘 자고 하려면 두 가지 요건이 필요해요. 첫 번째로는 순환이고요. 두 번째는 강화입니다. 혈액이 잘 돌고 에너지가 몸에서 잘 순환되면 잠도 잘 오고 먹는 것도 잘 먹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요, 순환이 잘 되면 면역력도 강화되고 병이 들어와도 쉽게 물리칠 수 있는 자기 치유 능력도 굉장히 커집니다. 그래서 저희는 순환을 위해서 근육을 밀고 당기고 비틀어서 풀어주고 관절은 돌려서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깊은 호흡으로 에너지를 충분히 순환시키는 방법을 씁니다. 강화는요, 근육과 골격을 강화시키는 방법은 힘주는 방법이죠. 자, 그러면 제가 퀴즈 하나 내볼까요? 자, 우리 중장년층들이 근력, 지구력, 심폐력, 유연성 이런 부분들이 자꾸 떨어지죠. 나이 먹을수록 이 네 가지가 자꾸 약해집니다. 그렇다면 중장년층들에게 이 네 가지 중에 어떤 것이 가장 시급하고 중요할까요? 정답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